한 마리의 토끼가 한 사람의 인생을 바꿨습니다. 무슨 얘기냐고요? 옛날 중국 송나라 시대에 한 농부가 밭에 일하러 가던 중 갑자기 토끼가 나타났습니다. 그런데 토끼가 뛰어가다 그만 나무 그루터기에 머리를 쾅 들이받고 죽었습니다. 이 모습을 본 농부는 눈이 번쩍 뜨였습니다. 토끼를 손쉽게 얻은 농부는 힘든 농사를 때려치우고 토끼 장사를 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. 그러고 앉아서 토끼가 또 달려와 그루터기에 부딪히기를 기다렸습니다. 그러나 저녁에 되어도 토끼는 오지 않았고 보름을 기다려도 깜깜 무소식이었습니다. 결국 농사 시기를 놓친 농부는 결국 망하게 되었고 이 소문이 퍼져 천하의 웃음거리가 된 수주대토의 이야기였습니다. 한자 뜻은 지킬 수, 그루주, 기다릴 대, 토끼토입니다. 그루터기에 토끼를 기다린다는 뜻으로 우연히 찾아오는 행운만 바라는 어리석은 사람을 표현할 때 씁니다. 여러분, 진정한 행운은 기다리는 게 아니라 부지런히 밭을 일구는 사람에게 찾아오는 거 아시죠? 감사합니다.